갑자기 두 눈을 다 떴어? 뭐가 신기해? 뭐가 신기한 거야? 신기해서 쳐다보는 거야? 뭐가 신기해서 쳐다보고 있어. 오구구. 우와, 이렇게 보는 거 거의 처음인 것 같은데? 그치? 신민섭 안녕.
이마도 예뻐.
안녕. 고고고고. 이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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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마. 볼볼볼볼 볼볼볼볼 볼볼볼. 눈 눈 코 코 볼 볼.
발 진짜 큰데?
이마. 눈, 코, 볼, 입술. 눈, 코, 볼, 입술.
이렇게 놀아주라고 써 있었어?
아니? <laughs> 그냥 한 건데.
<laughs>
입술, 코, 볼, 이마. 신기해? 뭔가? 뭔가 싶어? 웃다가? 뭔가 싶어? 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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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잼. 엄청 얌전히 있어. <laughs>
발에 자극을 주고 있어.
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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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. 호떡이 마사지, 다리 마사지, 오예, 다리 마사지, 다리 마사지, 오예, 다리 마사지, 쭈쭈, 쭈쭈, 다리 마사지.
발도 엄청 부드러워.
평온한데? <laughs> 굉장히? 어, 마사지가 좋으신가 봐요.
평온하시네요.
예.
네. 웃어봐.
어.
어. 어극. 아극.
발 마사지 해주니까 시원해?
좋아? 고객님? 행복하신가요?
너무 이렇게 보고서.